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계묘년 10월 15일 동안거 결제일입니다. 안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부처님 시대 때부터 행해져 오던 하나의 수행기간입니다. 부처님 시대는 인도는 덥고 비가 많이 오는 우기가 있어서 그때는 돌아다니면은 벌레들도 많이 밟게 되고 상하게 되고 또 스님들도 병에 많이 걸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한자리에 머물러서 수행하는 기간을 이제 3개월을 정해놨는데 4월 보름부터 7월 보름까지 그걸 하안거라 그래요. 우리 이제 북방불교에서 중국이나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이런 북방불교에서는 동안거를 합니다. 추우니까, 너무 추우니까 다니면은 또 동상에 걸리고 많은 또 병에 걸릴 수 있었으니까. 그래서 10월 보름부터 정월 보름까지는 또 다니지 말고 공부하라는 그런 기간입니다. 우리가 스님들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불자들도 그런 마음으로 이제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기도를 하는데 공양의 공덕과 소원 성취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불자님들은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고 또 기도 법회에 동참하는 것을 게을리하고 소원 성취만을 바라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기도는 스님이 하시겠지 하고 자기들은 그냥 법회에 동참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소원 성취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자기가 이루려고 하면은 공양과 또 법회 동참 이런 거에 공덕과 신행 활동이 함께 따라야 됩니다. 부처님 전에 공양도 올릴 줄 알아야 되고 또 법회에 동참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많이 등한시되고 있죠. 그럼 공양을 올리는 건 어떤 걸 말하느냐? 공양에는 6가지 육법 공양이 있고 또 4가지 사사공양이 있습니다. 육법 공양이 6가지 법으로서 이제 공양을 올리는데 부처님 전에 향을 올리고 또 초를 올리고 또 쌀 공양미를 올리고 차를 올리고 또 과일을 올리고 꽃을 올리는 것을 육법 공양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이런 거를 법회에 오고 기도에 올 때는 하나씩 준비해 와가지고 부처님 전에 올릴 줄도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 불자님들 보면은 초 하나 올릴 줄도 모르고 향 하나 올릴 줄도 모르고 공양미 올릴 줄도 몰라요. 우리 지장사에도 보면은 초 향을 갖다 비치를 해놔도 안 올립니다. 이제 오늘부터 그냥 오늘 기도 끝나고 나면 이제 공양미도 이제 비치해 놓을 거예요. 누가 이제 올리나 안 올리나 볼 거예요. 이제 그러고.
너무들 그래놓고도 복 받으려고 그러면 복을 받습니까? 내가 복을 받으려면은 곡식을 잘 심고 가꾸어야 가을에 수확을 하듯이 복을 받으려면 내가 자꾸 뿌려야 되는 거예요, 씨앗을. 그 공양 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사공양은 뭐냐 하면은 네 가지 일로서 이제 사사, 네 가지 일, 일사자. 네 가지 일로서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은 수행하는 스님들에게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스님들께 어떤 공양을 올려야 되느냐. 첫째는 스님들이 기거할 방사를 지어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프면은 약을, 의사나 약을 제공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의복, 옷을 또 입게끔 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음식을 공양 올리는 겁니다. 이걸 네 가지 일이라 그래요. 사사공양이랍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은 부처님께는 육법 공양을 올리고 스님들께는 이 사사공양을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백중기도 끝나면은 하안거가 끝나는 날, 7월 보름날 스님들에게 이 사사공양을 많이 올립니다. 특히 이제 옷 같은 거라든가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공양을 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왜 부처님께는 공양 육법 6가지로서 공양을 올려야 되느냐? 부처님은 삼계의 도사라. 도사라는 거는 우리가 길도자의 스승사자가 아니고 이끌도자의 스승사자라. 도사는 길 가다가 죽는 게 도사지요. 맞아요, 안 맞아요? 대답들을 안 하셔.
아닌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도사라는 거는 이제 그 농담이고, 도사라는 거는 길 가다 죽는 거는 길도자에 죽을 사자 쓰면 길 가다 죽는 게 도사예요.
네.
근데 우리 여기서 도사라는 거는 이끌 도자. 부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가 상계, 예불할 때도 상계 도사하죠.
네.
그 도사가 바로 이 이끌 도자의 스승사자예요. 이끌어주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주는 거를 말합니다. 그래서 공양을 올리는 거고, 그 고맙잖아요. 그죠? 그게 고마우니까 우리가 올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스님들은 복전이라, 복을 주는 밭이라. 스님들이 공양을 잘 올리면은 복을 받는 거예요. 부처님이 복을 주는 게 아니에요. 스님들이 주는 거라. 왜 스님들이 주느냐? 부처님 말씀을 잘 알려주기 때문에 복을 짓게끔 해주니까 복밭이라 그러는 거예요. 복전이라 그래요. 그래서 부처님 전이나 스님들께 공양을 올리지 않고 복만 달라는 기도는 바로 뭐겠어요? 욕심이겠죠. 욕심 부리면 안 돼. 내가 어느 정도 공양을 올려놔놓고 날 복 좀 주시오 이래야 되지. 공양도 안 올리고 와가지고 부처님 스님 나 복 좀 줘요 그러면은 뭐라 그러겠어요? 안 주겠죠. 그런 기도는 소원 성취가 안 되는 거예요. 소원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백날, 첫날, 만날 기도를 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이제 절수미라 그랬어. 절수미. 절수미가 뭔가 하면은 집에서 우리 신도님들이 밥을 지을 때 매 끼니마다 밥을 지을 때 한 숟가락씩 딱 항아리 단지를 조그마한 걸 하나 해놓고 그게 한 숟가락씩만 덜어놓는 거예요. 식구들이 먹을 밥에서 한 숟가락 덜어내는 건 표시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그걸 모아가지고 이제 절에 올 때 부처님 전에 갖다 올리는 거, 그게 절수미야. 그게 공양미라. 그런 정성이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맨날 부처님 전에 공양을 못 올리니까 그 대신에 한 숟가락씩만 덜어내니까 모아놓은 거 부처님 전에 주려고 저축을 하는 거라. 해가지고 갖다가 공양을 올리는 거야. 그게 진짜 공양이라. 복을 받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또 향이라든가 초는, 향은 자기 몸을 태워가지고 이 세상을 향기롭게 하기 때문에 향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향기로우라고. 희생하는 거예요, 희생. 그렇잖아요. 내 몸을 태워서 향기를 내니까 희생하는 거 아닙니까? 초는 세상을 밝히는 거예요. 자기 몸을 태워서. 그 다음에 쌀은 많은 사람들 배불리 먹는 거예요. 복질라 그러면 뭐 쌀을 많이 올리라 이런 말이 있는데 그래서 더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차는 목마름을 해소시키는 거예요. 갈증을 해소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부처님 법을 들어보기 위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많은 그 갈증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올리는 거고. 그 다음에 과일은 성취라. 꽃은 원을 이루는 거예요. 꽃을 피워서. 꽃을 피우고 나면 과일이죠. 열매가 맺죠. 성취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올리는 겁니다. 또 그렇게 정성으로 올리고 일념으로 기도해야 돼요. 한 가지 마음으로. 한 가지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으면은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앞을 장엄을 하고 또 도량을 청정하게 또 해서 장엄을 해야 돼요. 가꾸어야 돼요.
나무를 하나 심어도 정성껏 심어야 되고 꽃을 하나 심어도 정성껏 심어야 돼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덕을 보게 되는 거예요. 꽃을 보면 즐거움이 얻죠. 보기 좋잖아요. 그러면 기쁘죠. 그 나무라는 거는 해놓으면 여름에 시원하게 그늘을 지어주고 겨울에는 바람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도랑을 장엄해가지고 누구나 환희심을 내게 해야 합니다. 환희심을 내지 않으면은, 내게 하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건 내가 그렇게 해줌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들이 기쁜 마음을 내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또 보시금을 내고 불전을 올리고 기도비를 내므로 인해서 사찰을 운영하게끔 해주는 거예요. 옛날에 청정한 자연 속에 살 때는 그런 게 필요가 없었습니다만 지금은 사찰에 운영하는 게 많죠. 전기세도 나가야 되고 전화세도 나가야 되고 난방비도 나가야 되고 여름에는 또 냉방비도 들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보시금도 내고 기도비도 내고 불전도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찰을 운영하게 하고 또 절 안에 사는 대중들, 스님들을 비롯해가지고 일반 재가불자들이 편안하게 살게끔 해주는 것, 그것이 큰 공덕이 됩니다. 스님들이 수행에 정진하도록 그렇게 방사, 잠자리를 제공을 해야 되고, 잠자리가 불편하면 수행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 다음날 수행을 못하겠죠. 또 음식을 드려가지고 공양 올려서 기운을 북돋아줘야 열심히 정진할 것이고, 또 약을 올려서 병에 걸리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건강하게 정진하게 하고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는 만큼 또 중생들에게 법문을 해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옷을 지어드려서 추위와 더위에 굴하지 않고 위험을 지키면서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그러한 것도 헤아릴 수 없는 큰 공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사공양을 올리고 부처님께는 육법공양을 올리는 겁니다. 이걸 모르고 그냥 공양 올리라 하니까 스님은 맨날 뭐하라 뭐하라 하는데 그걸 싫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싫은 게 아닙니다. 내 복 지려고 하고 내가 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지 스님이 덕 보려고 하는 건 전혀 없는 거예요. 왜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나를 제도해달라는 원으로서, 원을 세우는 것으로서 보시공양을 올리는 것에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욕심을 버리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초심이라는 거예요. 처음 마음 낸 거. 절에 올 때 여러분들 처음 생각하고 마음 내고 올 때 그 초심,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 환경 약창계나 우리가 의상조사 법성게 보면 초발심심 연정각이 나와. 그게 초심이라. 처음 마음 낸 게 변하지 않고 가면은 결국 깨달음에 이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중간에 가다 변하지요. 예? 처음 마음 그대로 유지를 못하고 자꾸 바뀌어. 변하면 깨달음 못 이루는 거예요. 마음이 산란하니까. 그래서 불자로서 기본을 지키고 또 참다운 불자가 되는 게 바로 이 육법공양과 사사공양입니다. 시주를 하거나 공양을 하거나 불사할 때는 남에게 자랑하지 말고 내세우지 말고 나는 뭐 했네 하고 내세우고 자랑하지 말고 말없이 실천하고, 자랑하거나 말이 많으면 공덕이 되지 않습니다. 다 입으로 다 까먹는 거야. 또 이 신도 저 신도에게 이렇고 저렇고 하며 이야기하지 말아야 돼요. 정성으로 시주공양하고 기도에 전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불사에 동참하는 것은 누구나 부처님 도량을 장엄하고 많은 중생들로 환희심을 내게끔 해서 부처님께 기이하는 공덕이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화주자가 되고 시주자가 되어서 공양을 올리고 불사에 동참하는 그 인연 공덕을 지어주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해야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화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부처님께 공양 올리게끔 하는 사람을 화주라. 불사를 하면 불사에 동참하게끔 하는 걸 화주라. 시주라는 거는 그렇게 화주를 하는 사람에게 시주를 공양 올리는 걸 시주라. 네, 삼륜이 청정해야 된다 그랬어요. 삼륜이라는 거는 화주하는 사람 마음이 깨끗해. 사심이 있으면 안 돼. 그 다음에 시주자는 아무런 조건 없이 공양을 올려야 되는 거야. 내가 이걸 공양 올림으로 인해서 부처님이 나를 어떻게 해주겠지, 뭐 해주겠지, 이런 마음 없이 공양을 올리고, 그 다음에 공양 올리는 물건도 맑고 깨끗해야 돼요. 그 뭐냐, 내가 정성을 기울여 가지고 만든 그러한 것을 공양 올려야 되지, 남을 속여가면서 또 남 거를 훔쳐가면서 그걸 가지고 와서 공양 올리는 거는 깨끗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삼륜이 청정하다 그러는 거예요. 화주하는 사람 마음도 깨끗해야 되고, 시주하는 사람 마음도 깨끗해야 되고, 그 시주 올리는 물건도 정직한 것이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불사에 동참하는 그러한 인연공덕을 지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불사가 있을 때나 또는 법회나 기도가 있을 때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그래 동참하는 그 공덕으로 선근공덕, 착한 그러한 공덕을 지어야 됩니다. 그런데 자꾸 이런 게 우리가 퇴색돼 가고 있죠. 안 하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신라 시대 때부터 전통적으로 그렇게 행해온 6가지의 공양을 뜻하는데, 이 6가지 공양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향이나 등이나 차, 꽃, 과일, 쌀 이런 게 보편적인데, 대방광불 화엄경에 보면은 말미에 연기조사가 국태민안과 선망부모의 왕생극락을 발원하는 대사경법회에서 청의 동자가 꽃을 뿌려 도량을 청정하게 하고, 대중들이 향이나 등, 차, 꽃, 과일, 쌀 이 6가지 공양물을 부처님 전에 올림으로 육법공양의식 등을 재현한 것이 우리나라에서는 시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공양물을 올리는 것은 부처님을 찬탄하고 또 불자의 발언을 담은 게송이 범패로 이제 불려서 내려오는 것이 우리 지금 현재 범패 음악입니다. 최근 육법공양의식에서는 이 게송을 우리말로 이제 번역해가지고 국악가락에 맞춰서 부름으로 참가한 사부대중의 마음을 모을 수 있도록 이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양의 의미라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 지니겠습니다 하는 감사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 없이 그냥 공양 아무런 마음 없이 올리면은 물론 좋지만은 그렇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 지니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감사의 공덕을 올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부처님을 청하는 부처님을 이루는 10가지 여래 십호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응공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응공은 응수공양의 줄임말인데, 부처님은 마땅히 공양을 받을 만한 분이다 이런 말이에요. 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우더에게나 또 음식이나 의복 등을 바침으로 해서 존경을 표현하고, 또 경건히 가르침을 받아서 부처님의 수행자들에게 각종 생활 필수품들을 공양함으로 전해 듣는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던 겁니다. 그래서 공양은 이종 공양, 사사공양, 십종 공양 이렇게 나누어져요. 그래서 이종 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재공양과 법공양이라. 또 사사공양은 재공양은 우리가 물질, 향, 꽃 등 음식물 등으로 이제 공양을 불리고, 법공양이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 가르침을 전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 앞에서 얘기했지만 사사공양은 네 가지 공양물을 올리는 것이고, 법화경 법사품에는 꽃, 향, 영락, 말향, 당번 등 10가지 공양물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공양물 중에 꽃과 관련해 가지고 전생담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부처님 전생에 부처님이 선의 선인이라는 선인으로 이제 수행할 당시에 보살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여러 개 그 공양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꽃을 구하러 다녔는데 이미 꽃이 다 팔리고 없었고 꽃이 없어요, 장안에. 그래서 이 부처님께 공양하기 위해서 이제 꽃을 다 바쳐 꽃을 구하지 못하고 소문 끝에 선의 선인은 구리선녀가 꽃을 갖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그 구리선녀에게 7송이 꽃이 있는 걸 알고 가서 구리선녀를 찾아갔습니다. 그 구리선녀는 꽃을 팔 수 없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5송이만 팔 수 있다기에 선의 선인은 구리선녀에게 그 5송이를 사는데 구리선녀가 조건을 걸어요. 어떤 조건이냐? 구리선녀에게 결혼할 그런 조건으로 이제 나는 5송이를 팔 수 있다 그런 거예요. 그 선의 선인이 그 꽃을 갖다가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릴 목적으로 이제 구리선녀하고 결혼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5송이를 받아가지고 여러 개 공양을 했습니다. 그 이제 다음 생에 와가지고 우리가 싯달타 태자하고 야소다라 공주가 만난 거예요. 그 결혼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구리선녀가 그렇게 주면서 약속을 할 때 그 서로 각자 공부할 때는 방해 간섭을 안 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싯달타 태자하고 야소다라 공주하고 만나 결혼을 해가지고 아들 라훌라를 놓고 부처님이 싯달타 태자가 출가를 할 때 우리 야소다라 공주가 붙잡질 않는 거예요. 출가를 하는 거 밤에 몰래 나가는 걸 알면서 그냥 눈물을 흘리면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 전생 인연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제 그런 연유에 의해서 불교에서 결혼식 때 남자는 꽃을 다 부처님 전에 5송이를 올리고 여자는 2송이를 올리는 겁니다.
의식을 할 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불교식에서는 이제 불교식으로 결혼할 때는 신랑은 5송이, 신부는 2송이를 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공양은 부처님 앞에 음식물을 올리고 절에서는 음식물을 대중들이 먹는 것을 공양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육법 공양은 하나하나 이야기해보면은 초는 지혜의 등불이라, 지혜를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둔한 사람들은 꼭 초공양을 많이 올려야 돼. 지혜가 총명해져야 돼. 등은 왜 그러냐? 세상을 밝히고 또 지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라고 하는 거는 자신을 태워가지고, 태우는 건 자비사상이라, 세상을 밝혀주는 거는 지혜라. 대성적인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등공양의 공덕을 더욱 우리가 잘 나타내고 있고, 향공양은 해탈의 향기입니다. 해탈을 의미해요. 등불은 강렬하게 어둠을 없애주지만은 가려져 있거나 깊숙이 숨겨져 있는 곳, 어두운 곳까지 그 불빛이 못 미치죠. 그러나 향은 가려진 곳에도 향기를 두루두루 나눠주는 공덕이 있는 겁니다. 불가에서는 향을 그래서 해탈향이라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예불문에 해탈향 나오죠. 부처님의 깨달음의 향기가 시방세계에 두루 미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차는 열반의 맛이라, 열반이라 그래요. 부처님께 올리는 차는 보통 차가 아니고 감로차입니다. 청정 감로다 이러거든. 그 감로차인데 괴로움에 빠져있는 중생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이 바로 감로수이고, 이를 형상한 것이 바로 차공양입니다. 그래서 차를 올리는 거예요. 차에는 우리가 이제 뭐 녹차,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요새 현대에 와가지고는 커피도 있을 것이고, 음료수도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것이 다 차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꽃인데, 꽃은 보살행의 아름다움으로 열매가 맺기 위해서는 먼저 꽃을 피워야 되는 거예요. 꽃은 보살이라. 따라서 꽃은 열매를 맺기 위해 가지고 가장 치열한 노력의 모습이라. 불가에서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 보살행의 치열함을 울긋불긋 피어나는 꽃의 아름다움에 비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꽃을 공양 올리는 것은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겠다는 보살행의 서원이라. 또 실천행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꽃공양을 올리면 그만큼 아름다움을 올리는 것, 보살행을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아, 꽃이 참 아름답다, 향기롭다 이러죠. 그래서 꽃공양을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과일은 깨달음의 열매라. 깨달음이라. 과일은 오랜 노력으로 이루어진 결과물이라. 그래서 우리들의 지극한 기도와 수행이 열매 맺기를 바라는 것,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올리는 공양물이 바로 과일입니다. 그래서 과일 공양도 그런 마음에서 올려야 돼요. 소원을 이루려면 과일 공양 많이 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쌀 공양입니다. 미공양. 이 공양미는 깨달음의 기쁨이라. 우리가 배고파가지고 기운이 없을 때 밥 먹고 나면 기운이 나죠. 정신이 맑아지죠. 깨달음의 기쁨이라. 그래서 봄부터 수많은 노력을 한 후에 가을에 추수할 때의 기쁨처럼 수행의 결과로 얻은 깨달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대중들이 깨달음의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 공양미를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쌀은 깨달음의 기쁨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쌀을 올리는 것은 지극한 깨달음의 기쁨을 얻고 또 그 얻고자 하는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공양을 올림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기쁨과 또 거기에 대해서 수많은 우리가 공덕을 쌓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여섯 가지를 게송으로 올려보면은 향공양은 마음을 바로하고 원을 세워 삼보님께 올리는 한 줄기 향, 우주법계 골고루 고루고루 번지어라. 어리석은 중생이 머리 조아려 일심으로 참회하는 이 공덕 시방세계 불보살님 살피시어 나고 죽고 윤회하며 지언제 가뭇 없이 쓰러지게 하옵소서. 쓰러지게 없어지게 하라 이 말. 그 다음에 등공양은 밝은 등불 청청히 밝혀 대천세계 골고루 비추오니 밝은 지혜 맑음의 등불을 지금 곧 저절로 얻게 하소서. 차공양은 감로달을 달에서 공양하니 사바의 찌든 제업 중생의 미혹한 마음과 멍든 육신을 말끔히 씻어내어 수정알처럼 맑고 밝은 마음이 되게 하리다. 꽃공양은 부처님 따르는 지극한 마음, 사방에 번지는 꽃향기처럼 대천세계에 두루두루 퍼져서 이 땅에 평화로운 자비의 꽃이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게 하소서. 그 다음에 과일 공양은 생마다 태어나는 생마다 닦고 닦은 공덕의 열매, 이 생에서 다시 닦는 공덕으로 억겁의 모든 죄 쓰러지도록 불보살님 자비로 보살피소서. 쌀공양은 석가세존 복밭을 가꾸셨듯이 씨앗 뿌려서 가꾸고 거둔 쌀로 지극정성 담아서 맞이 공양 올리고 그 공덕 법계에 회향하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공양을 올리면은 안 이루어지는 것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공양을 올리는 것도 그 의미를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공양 올리는 의미를 바르게 알고 공양을 올려야지. 그 뭣도 모르고 남들 장에 간다고 걸음지게 지고 장에 따라가는 꼴이 돼서는 안 되는 거야. 남들 간다고 나도 가면은 이유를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저 사람이 왜 장에 가는지 이유를 알고 가야 되지. 이유도 모르고 걸음내다가 걸음지게 지고 따라가면 안 되는 거야. 공양 올리는 것도 육법 공양이 있고 사사 공양이 있다는 걸 알고, 그래서 거기에 맞게끔 공양을 때에 맞게끔 때마다 올리면은 그것이 다 내게 돌아와서 복전이 되고 또 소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